출발. 항상 제주항공은 버스 타고 가는 편. 출발. 무난하게 잘 왔다.
두 시 육 분에 도착한다고 했어? 열두 시 육 분.
그 말은 안 했는데.
도착 시간을 얘기해.
이 호지차 맛있음.
즐겁게 낚시.
이꼴이요. 우와.
맛있겠다.
먹을게. 몰라, 약간 청경채 비슷한 애.
이게 네가 해준 건 느낌이야.
음, 음. 여기 진짜 맛있어. 짜잔. 음. 그거 찍어서 먹게. 조용히 감성 넘치지.
그렇게 하는 거 맞아? 보자마자 귀엽다 이러고.
머리 좋아져라. 맛있겠다. 알레르기 너무 심해.
일본 오면 조심해.
저것도 타보고 싶어.
이 뒷모습 찍어.
오늘의 호텔 디디디. 다라다라따. 입구에서부터 느껴지는 좁음. 괜찮네요. 전 만족해요.
저도요. 네, 개고생.
너무 더워.
누가 패딩 입으래?
전혀 패딩 입을 날씨가 아니야. 너무 덥다.
패딩 좀 죽었어.
응.
나 걱정했어.
어, 스미코구라시.
이거 뭐야?
진짜. 그래, 이거 십이월 달에 개봉한다고. 짱구 극장판. 짱구. 아, 양, 양말 살까? 너무 귀, 어, 어, 팬티 살까?
귀엽다.
어, 입진 않지만. 그냥 저스트 귀여워. 좀.
별이한테 안. 야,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싫어하겠다. 어? 아, 이거 줄밖에 없다.
어? 아, 근데 이거 별로 못생겼는데. 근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많지? 네? 좀 너무 현실적인 부리부리. 똑같아, 가격은. 진짜. 아, 라면 네 개 먹을 수 있어.
어, 야, 얼마 안 해. 만 오천 원. 나 키링 살 때 이거 살래.
헐. 나도. 일단 다음. 어.
야, 귀엽다.
근데 보니까 포는 솔직히 너무 귀엽거든? 포 핵쫄기.
그거
아, 포 이거 진짜 귀엽다. 와, 근데 너무 비싼데? 오만 원. 우리 지브리, 지브리, 어떡해.
옆에 후지산이.
강아지 옷. 근데 이, 어? 이게 너무 귀여워. 어, 컵도 있고. 모모노케 원령들 피규어야.
어, 어, 진짜 이쁘다.
대박이다.
야, 너무 귀여워. 어떡할 거임? 야, 이거 진짜 귀여워.
미쳤다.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헐, 애기 선물.
어. 야, 이거 뭐야?
헐, 너무 귀여운데 난 얘가 제일 보고 싶어.
이거 영상에 보여줘.
난 얘가 제일.
이거 백인 열 개?
어. 백엔으로 넣어야 되네.
누가 나오길 바래. 아야, 원하는 거 말하고 해.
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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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아, 아니다. 내가 보기엔 짱구 아니다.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언니가 어떻게 알아.
느낌이 없다. 아니잖아. 맹구 귀엽다.
나.
츠지한이 맞아. 남아비로 먹을 거야?
당연한 거 아니네?
도쿄역에서 다이마루 백화점으로 나와가지고 길을 건너서
원래 신바시에 있는 이치란을 갈 예정이지만 도저히 그럴 힘이 나지 않아.
맞아, 무리.
무리, 제타이 무리.
그냥 츠지한으로 원래 계획대로 간다.
제타이 무리. 에이, 출발아. 나 빼도.
왜 백사십 원이었나?
츠지한 맛있게 드시.
백오십 원이었나?
はい、に名様。
松ふたつとハイボールひとつ。
はい。はい、松がふたつとハイボールがひとつ。
ふたつ。ハイボールひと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はい。
너무 맛있겠다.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미쳤다.
아니 아니. 아, 시소야 이거?
그런 듯?
약간 중심가인가? 아침같이 나오는데.
아침이잖아. 새벽에 일어났다.
여섯 시인가?
응.
여기가 랜드야. 나이스. 헐.
와, 진짜 예뻐.
야, 색감 너무 예쁜데?
그니까 미쳤네.
어, 이거 귀여워.
아니, 이 여기가 진짜 귀여워. 여기 여기. 물고기에.
와, 너무 예뻐. 와, 진짜 이거 무슨 영화야?
진짜 아이폰 색감 진짜
차 광고 같지 않아?
어, 저 차 광고 같다.
<laughs>
혹시 입장줄이야? 망했다. 오늘 사람 없다며.
됐어. 귀여워. 형 많은 편. 없는 편? 야. 야.
디즈니시다.
네.
와, 미친.
이거 다 사람이. 와. 아, 이쁘다. 얘야. Tower of 머시기 저시기.
몰라.
귀여움. 미친 디테일. 뭐다 테러 소감.
허리, 허리 나가.
이거 무슨 색이야?
몰라. 초콜릿 토르타라는.
오렌지도 섞여 있어. 오렌지 초콜릿이야.
아!
응.
초콜릿 and 오렌지네. 나 약간 양심의 가책하게 이거지. 와. 이건 별 맛 없다. 특히 딸기 맛이 제일 맛없다. 난 언니의 이제 동영 사진을 못 믿겠어. 미안해.
먹어보세요. 스키 물 눌러도
아니지. 너가 이제 페리 타고 집 가야지. 아, 이쁘다. 체력 거지들은 이만 집에 갑니다. 여기 있는 모에지 갈 거야. 결혼식 사진 찍어. 음, 너무 이쁘다.
너무 크게. 너무 크게 시집. 맛있겠다.
나도 감자도. 나도 감자.
아, 맛있. 보고 있는데
육즙 고른다고?
오늘 인스타그램을 보는데
어.
개 맛있겠다. 왜 이러지? 지금 나는 이 스카이트리 앞에 오늘의 야식 타임 만 오천 원짜리 치즈케이크.
어, 야 이거 치즈케이크가 아니고 치즈인 거 아니야?
치즈케이크요. 그렇게 생긴.
뭐야?
아니 뭐 달라.
우와, 이거 뭐야? 짠.
짠.
<laughs> 진짜 존나 맛있다. 근데 진짜 치즈케이크 좋아하면 헉, 진짜 환장할 맛인데? 미쳤는데? 아, 이거 스크린이 써다니네. 이거 무슨 맛이야?
그러게 모르겠다. 하필 거꾸로 뜯었냐?
아니, 진심?
응?
녹은 거 아니세요?
원래 이렇게 녹이는 거야.
아, 이러고 있었는데. 와, 양 진짜 많다.
에? 양, 양 봐라.
맛있겠다. 어때? 맛있어?
음.
무슨 맛이야?
음. 음.
야, 진짜. 어?
이렇게 두고.
근데 요새 봐봐. 편의점에서 컵누들 천팔백 원 조그만한 거 파는 거 딸.
그래.
안녕.
완성.
보드.
모두 언니가 혼자 사옴. 보드.
는 약간 만두국?
음.
가지 만두국.
다 됐어.
이타다키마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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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음, 다 있고. 아, 오, 맛있겠다. 음. 맛있어. 그냥 아직 밥.
음.
국물 진짜 잘 났다.
음.
이렇게 먹어도 있어. 응?
음.
맛있어?
음.
학생이 맨날 먹는.
음.
어, 쇼핑 오래 하자.
음.
응. 음.
음.
음. 그거 꼭 사가야 돼. 응.
음.
오케이. 근데 이름 너무 자기적인 거 아니야, 우리?
응?
너무 보여주기지. 음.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맛있다. 저런 거 본다고?
응.
살 일이 없긴 해.
이제 신주쿠로. 아,荷物預けたいんで。 게스트 카드 받고. 루이비통? 귀여워. 헐. 이거 뭐야?
아, 지갑도 핑크.
키디랜드. 저기 빨간 색깔 보여? 저긴데.
그 신장.
이쁘다.
어, 이렇게 생겼어.
그래?
아, 그냥 그거야. 약간 올려놓는 거?
응. 따가다가다가다. 아, 미쳤다. 그러니까. 넙대대해서 귀여워. 그라데스까. 어, 하나 더 애기 때.
아, 부리부리. 귀여워.
이거, 아, 이거 배지 살래.
아, 랜덤이야?
응. 요렇게. 이거 개구리 아니면 펭귄 나왔으면 좋겠어.
짱구 너무 귀여운데? 응.
물론 먼저 느낌으로.
헐. 음, 귀엽네.
와라타코, 와라타코, 우롱. ネギマヨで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塩ネギ前が一つ、お会計ろっぴゃくごじゅうえんを失礼します。ななひゃくえんからお預かりで、ごじゅうえんのお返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待たせ。
これですか？
はい、こちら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진짜 빨리 줬어. 음, 맛있어.
맛있겠다. 또 이건 모자가.
야미. 나 먹어도 돼? 알겠습니다. 좀 먹어. 어. 손으로 먹어도 되지 않을까?
어. 야, 근데 손을 좀 닦을 거 없죠? 아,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맛있어?
응.
느낌.
다 넣어 지금? 다 넣어.
야, 야경 진짜 미친놈이야.
And I was like, okay, so I like stood like for like five minutes as well.
아버스 사서 스시 먹으러 갑니다.
아,
これ一つと、年中マグロと、縁側とネギトロお願いします。
나 소금 먹어.
Yeah, wine. Oh no, you cannot.
음.
난 간장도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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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 did twenty-four.
음. すみません。赤エビもう一つお願いします。